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심야 방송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 MBC 하면 항상 여러분들 연상되는 게 이거 맨날 또 무슨 사고 치나, 무슨 가짜 뉴스 만들어내나, 무슨 공작을 하나, 그러면 어떻게 되겠느냐, 이거 언제 없어지나, 뭐 이 정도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런 뉴스가 계속 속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요, 여러분들 뭐 전 국방장관 이종섭 장관이 이제 호주 대사로 발령이 났습니다. 그런데 MBC가요, 이걸 갖다가 어떤 루트로 이 정보를 알았는지 두 달 동안을 밀착 취재했어요. 편명까지 알아내고 취재를 했습니다. 이거요, 고발해야 됩니다. 반드시 고발해서 이러한 국가 정보활동이죠. 정부를 대상으로 해서 그야말로 이 보도를 하는 게 아니라, 정상적인 보도를 하는 게 아니라 언론 공작을 하고 있는 이 MBC의 취재 행태, 이거는 질타를 받는 정도가 아니고 법적 처벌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을 지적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MBC가 지난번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 유엔총회 갔을 때 그때 이제 바이든 날리면 이런 그야말로 조작 자막, 이거 뭐 심각하죠. 요거에 관해서 이제 방심위에서 제재를 논의했어요. 최고 수준의 과징금을 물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MBC의 폐방은 점점 가까이 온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요, 이 정봉주, 이제 박용진을 꺾고 나서 이제 이번 사실 뭐 이 강북 지금 을인가요? 여기는 뭐 거의 확정적으로 당첨됐다, 이렇게 봐도 우리 국민의힘 후보한테는 대단히 미안한 얘기지만은 굉장히 우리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되기는 어려운 지역이에요. 뭐 사지 중에 사지죠. 뭐 험지라고보다도 사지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봉주가 그야말로 이제 이 경선을 통해서 그 확정이 되다 보니까 그동안에 감춰져 있던 비리 의혹들, 또 이 비판의 영역들이 이제 쫙 수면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요, 이 정봉주가 말이죠, 2017년도에 이 목함 지뢰 사건 2015년도에 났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이 목발 지뢰가 터지면 경품으로 목발 하나를 주자, 요렇게 주장한 내용. 예, 지뢰를 밟으면 목발로 경품 하나를 주자. 요 발언이 지금 이제 언론의 회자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야, 이거요, 이 정봉주 부인이 말이죠, 이 정봉주가 의회 그 국회의원일 때 갑질한 거, 이거 김혜경이 뺨칩니다. 이게 숨어있던 그 김혜경 시즌2가 이제 물 위로 올라왔어요. 요게 이제 언론의 회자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김종인이가 제대로 지금 이제 비례공천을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이준석이도 사실 비례로 가려고 망설이지 않았겠어요? 근데 이제 김종인이가 계속 지역으로 나가라, 지역으로 나가라 하는데 지금 이제 전직 의원들이 모두 비례로 나갔다. 그래서 김종인 뭐 비례 지금 이제 공관위원장인가요?
자, 이거 완전히 열리 바쳤어요. 그래서 너희들 어림없는 소리 하지 마, 이런 입장을 내놨고요. 그리고 이 자유일보에 지금 칼럼을 싣고 있는 지금 이제 서민 단국대 교수가 이 자유일보에다가 이준석이 있던 3년하고 이준석이 없는 3개월, 야, 이거를 비교해서 썼는데 서민 교수 글을 아주 잘 써요. 예, 조선일보에도 정례 칼럼을 쓰고 있고 자유일보에도 정례 칼럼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서민 교수의 칼럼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 맨 먼저 이번 시간에 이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바로 우선요, MBC 얘기를 꺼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선요, 이 MBC 과징금 얘기, 이거 여러분들 뭐 이거 자기 인구 해장하는 거잖아요. 이게 자, 바이든 행사 뒤에 비속어에 있어요. 자, 윤 대통령이요, 미국 국회에서, 미국은 국회라고 안 해요. 의회라고 그러죠. 이 국회는 한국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미국 국회에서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나. 이 비속어에 초점을 맞췄다는 겁니다. MBC 해명이 한마디로 지나가는 소도구슬 거짓말이죠. 그리고 바이든이라는 말은 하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이거는 법원에서도 유죄 판결이 됐잖아요. 이건 가짜 뉴스다. 사과하라. 예, 그래 정정문을 게재하라. 요게 이제 법원의 최근의 판결이에요. 근데 이거를 따르지 않았어요. 따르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방송에서는 사과도 하고 이제 다 전부 다 이제 이 법원에서 하라는 대로 다 했어요. 근데 MBC는 안 해. 그래서 이제 바로 11일 날, 그러니까 이제 날짜상으로 이틀 전이 되겠네요. 벌써 13일이니까 12시 넘었으니까. 자, 그래서 최고 수준의 중징계인 과징금 부과를 11일 방심위가 결정을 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근데 여기서요, 이 결정하기까지까지, 그러니까 야권, 그러니까 문재인 쪽에서, 이 야권 추천 인물들, 요 사람들은 아주 난장판을 쳤어요. 김유진, 그 다음에 윤성옥 의원, 요 둘이는 끝까지 반대했고, 다 대신 이제 우리 여권 추천 의원들, 그러니까 류희림 위원장, 황성욱 상임위원, 그 다음에 문재완, 이종옥 의원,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찬성했죠. 그러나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결론은 내려졌어요. 과징금을 물리기로. 자, 그래서 지금 왜냐하면 류희림 위원장이 방심위가 사과나 정정보도를 지시한 적은 없고 방송사가 후속 조치를 했다고 통보해 온 점을 감안해서 이런 결정을 했다. 그래서 MBC에 대한 과징금 액수는 이달 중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는데 지상파 과징금은 기준금액이 3천만 원이고 50% 범위 안에서 가중 또는 감경할 수 있는데 이거 아이고 죄질이 나쁘죠. 가중해야죠. 가중. 예. 그리고 이제 방심위는 비슷한 보도를 한 YTN 더 뉴스에 대해서는 관계자 징계, 그리고 OBS-TV의 뉴스 5, JTBC의 뉴스룸에 대해서는 주의 조치를 했습니다. 모두 법정 제재 조치를 한 거예요. 근데 유독 MBC만 말을 안 듣고 있는 거죠. 더 강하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거는 이제 MBC 노조 3노조의 성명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제 MBC 3노조가 뭐냐? 지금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 이제 국방부 장관했던 이종섭 전 장관이 호주 대사로 최근에 이제 부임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 MBC가 도대체 어떤 경위로 이종섭 장관의 출국 항공편까지 정확하게 알아내가지고 동행 취재를 했습니다. 자, 이거 틀림없이 국정원이나 경찰 또는 국회의원의 협조를 받은 것 아니냐. 이거야말로 개인 정보를 빼는 것 아니냐. 이런 의심이 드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지금 그래서 말이죠. 이 출국 여부를 실시간으로 알아내고 출국 편명까지 알아내서 미리 MBC 기자가 출장 계획까지 세우는 거, 이거는 보통 정보력으로는 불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총선 딱 한 달 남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MBC가 채상병 사건의 수사 외압을 코걸이로 다시 프레임 전쟁에 지금 돌입하는 이런 모양새를 나오고 있어. 모양새예요, 지금 최근에. 그러니까 이제 이 민주당에서는요, 이 MBC 보도를 기다렸다는 듯이 보도가 나오니까 바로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하면서 최고위원회에서 MBC 보도를 거론하고 MBC는 다시 그를 유튜브 뉴스데스크로 확대 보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공수처는요, 출국 금지 정보를 흘린 것으로 의심받고 있고 민주당과 MBC는 대대적으로 비판 성명과 보도에 열을 올리고 싶어요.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 MBC 3노조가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 라고 하는 민주당 최고위원의 이런 발언 내용을 가지고 이거는 MBC 3노조 측에서 이런 나쁜 버릇, 이 민주당과 그리고 민주당과 MBC에 대해서 묻고 싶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MBC가 왜 이렇게까지 지금 집요하게 캐 물고 들어가느냐. 이렇게 이제 지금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 마지막으로 좀 더 예를 들어서 지금 채상병 사건 요거를 하고, 그리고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지금 이제 군인권센터가 상전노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군인권센터 이문태인가요? 군인권센터 그 소장이 비례대표 그 신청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 정도로 지금 이 군인권센터가 좌파 연계고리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3노조는요, MBC하고 민주당 해병대 그 박대령에까지 모두에게 묻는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겁니까? 반문을 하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이거 이제 민주당에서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 요러한 문제 제기를 하면서 지금 이종섭 장관에 대한 탄핵 특검법까지 지금 발의하고 나왔잖아요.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MBC 사고 뭉퉁그리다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번에는 이제 정봉주 관련 뉴스를 집중적으로 전해드리겠는데요. 자, 우선 하나는요. 자, 요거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어요. 정봉주. 이 정봉주가요.
이게 이제 우선요, 정봉주, 요게 정봉주 부인의 갑질 의혹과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요걸 보면은요, 이게 이제 제2의 정봉주는 이재명이고 정봉주 부인은 김혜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카카오톡에 올려나와 있는 이 갑질 심부름하는 거. 온갖 거 뭐, 아유, 이거 일일이 다 말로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좀 빨래. 요 빨래까지 전부 사진 찍어놓고 이 비서가 나중에 무슨 차질 있을까 봐 갖고 못 찾아올까 봐 세탁소에다 맡긴 거. 이게 정봉주 부인의 갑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갑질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 그 발목, 그러니까 이제 지뢰. 요거는 요 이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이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요거 한번 제가 쭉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한마디로 딱 김혜경이가요, 배소연 비서관을 통해서 조명현 수행비서한테 갑질한 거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정봉주가요, 통합민주당 의원일 때 그 부인 송모 씨가 운영하는 사업장 직원들에게 지금 갑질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이 사택에 필요한 생필품 구입은 물론이고요, 본인들이 키우는 고양이 사료까지 사게 하는 이런 갑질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봉주하고요, 이 부인 송 씨가 그야말로 두 개 사업체를 가지고 있어요. 바이오 원 코리아라고 하는 건강보조식품 소매업, 그 다음에는 주식회사 가덴코라는 이 가공식품 도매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모두 다 부인, 정 의원의 부인 송모 씨로 대표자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요, 직원 채용 공고 사이트에 올라온 채용 정보에 따르면은 직원들의 업무는 뭘로 되어 있느냐? 사무보조하고 쇼핑몰 관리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퇴사한 사람들의 이 고발 내용을 보면은 이 정 의원 부여 가족의 사노비라고 하는 느낌마저 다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갑질, 사노비 역할 누가 시켰느냐? 정봉주 부인이 시켰다는 겁니다. 요거는 어디서 입수했느냐? 평화나무가 입수했어요. 그래서 평화나무가 50여 개의 녹취 파일, 100여 개의 카카오톡 메시지를 캡처했는데요. 요거를 보면은 송씨가 직원들에게 본인 사택에서 사용할 샴푸, 주방세제, 티슈, 물걸레 청소기, 김치, 또 정 의원의 양말을 사라고 지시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고, 심지어 고양이 사료까지 사는데 고양이 취향까지 고려해서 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 의원 가족 여행을 위한 비행기 티켓 예약, 호텔 조식 가격과 예약, 그리고 이 정봉주가 술안주로 즐겨 먹는 오징어 구입, 이런 것들도 당연하듯이 전부 다 사다 바쳐야 된다는 겁니다. 문제는 근데 뭐냐? 요 구입할 때는 항상 최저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인한테 승인을 받은 다음에 사야 된다는 거. 갑질 확실하게 했네요. 예. 그럼 이것만으로 끝나느냐? No no. 자택 텔레비전 송신이 좋지 않을 때는 직원들한테 AS 주문을 해달라 라고 시키고, 건강보험이나 상생지원금을 받을 자격이 되는 것조차도 직원들이 대신 상담해서 알아봐야 되고, 그리고 정봉주의 집 화분 분갈이를 하고 또 나무를 사고, 예, 그리고 이런 분갈이, 이런 섭외조차도 직원들의 역할, 예, 그리고 옷 세탁도 전부 직원들이 세탁소에 달려가서 해야 돼요.
자, 그래서 평화나무가요, 정봉주 의원의 부인 송모 씨의 이 발언을 추려서 보도했는데, 이 평화나무가 보도한 내용을 보면은요, 알아봤어요? 바쁘냐? 나다. 로션 언제 오나요? 최저가 구입. 나 병원 좀 데려다 줘. 이 물건 리뷰가 어때? TV가 고장나서 신고 좀 해줘. 우리 집 트리오 좀 사줘. 식기세척기 네모난 거는 이미 사줬어. 그거 말고 상생지원금인지 이게 나는 관계가 없는 거니? 신청 어떻게 해? 해봐봐. 자동으로 걸레질 되는 거 있지? 호텔 예약시키면서. 다른 조건은 없어? 아, 참 대단해요. 그리고 판매하는 물건 포장이 다급한 건 아니잖아. 포장은 소프트웨어의 일을 먼저 한 다음에 해야 하지 않을까? 이후 그 다음에는요. 의원님 실비보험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해줘. 빨리. 그런 게 더 급하거든. 그리고 고양이 이제 사료 사라고 하면서요. 너무 비싸. 어떻게 하나에 1,000원이 넘어. 유통기한도 확인해주면서, 유통기한도 확인해주고, 우리 집 애들은 날씬한 고양이에요. 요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야, 그리고 아까 이제 사진 보여줬죠? 자, 그래서 이 평화나무에서 이제 확인한 내용들을 보면은요, 요 제보받은 내용하고 또 추가적으로 이거를 확인한 증언하고 전부 일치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봉주도 이거를 모를 리가 없다. 예. 그래서요, 정봉주는요, 부인처럼 직원들에게 이런 사적인 일을 자주 지시하는 건 아니지만은 수행 업무는 물론 본인 학업에 필요한 기사, 논문까지도 직원들에게 찾아달라고 요청을 했다는 것으로 지금 확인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이 본인이 보낸 카톡을 늦게 확인하거나 일의 진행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짜증을 내거나 하대하는 발언도 서심없이 부인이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걸 보면은 직원들이 정말 아주 비인간적 대우를 받은 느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직원들을 깔보고 무시하는 듯한 이런 언행이 몸에 배어 있다. 누가? 정봉주 부인이. 자, 그러면 만약에 이거 떨어지지 않고 된다. 그러면 제2의 김혜경 사건이 날 수밖에 없다. 이게 저의 결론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제 발목지뢰, 이거 밟아서 다치면은, 야, 이거 참 기가 막힌 사람이에요. 이거 다치면은요, 어떻게 하느냐? 이거, 예, 경품으로 하나 목발 하나 사주면 돼. 이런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자, 이게 이제 이 우리 내용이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써 있죠? DMZ는 멋진 것이 있잖아요. 발목지뢰, 히 하면서 DMZ에 들어가고 경품을 내는 거야. 자, 이게 사람이 헛짓입니까? 이게, 야, 이게 정봉주의 수준이에요. 이게. 이런 인간이 지금 이제 공천을 받아갖고 지금 난리를 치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2017년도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이게요, 전부 다 이제 본인의 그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한 얘기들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게 과거 발언이 이런 문제점이 있는 인간이 어떻게 국회의원에 출마할 수 있느냐. 예, 이거를 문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말이죠. 이제 언제적 얘기냐면 2017년도에요. 이 정봉주가 방송에서 DMZ에서 발목지뢰를 밟으면 목발을 경품으로 주자. 요렇게 얘기를 한 거가 지금 언론의 회자가 되고 있어요. 그 당시에 이종명 의원도 논평을 내서 이거를 규탄한 바 있어요. 논평을 내서 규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요. 예, 그래서 그 당시 이종명 의원도 이제 우리 자유한국당이고 군 출신이고 좀 그 사고가 나가지고 다리를 좀 불편하신 분인데, 정봉주는 자신의 인터넷 방송에서 평화올림픽과 관련한 북한 스키장 활용 방안에 대해서 대화를 하던 중에 있는데, DMZ에 멋진 거 있잖아요. 발목지뢰 DMZ에 들어가서 경품을 내는 거야. 발목지뢰 밟는 사람들한테 목발 하나씩 주라고 이렇게 해서 패널하고 희닥거리고 웃어버려요. 야, 이게 도대체 이게 군인들이 현장 DMZ를 지키는 군인들 사고가 더러 한 번씩 나잖아요. 더군다나 2017년도 이때 이전에, 예, 2015년대는 실제로 DMZ 목함지뢰 매설 사건, 폭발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목함지뢰 매설 사건이라는 게 뭐냐? 2015년도 8월 4일 날 육군 제1보병사단에서요. 하사 2명이 DMZ를 순찰하는 도중에 하재현 하사가 철책을 넘어가다가 목함지뢰가 폭발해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보고, 그리고 김장원 하사가 이를 부추기고 넘어오는 과정에서 또 한 번 목함지뢰가 폭발한 비극적 사고와 목함지뢰 매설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정봉주 이 과거 발언이 알려지면서 지금 이 네티즌들이 굉장히 흥분해 있다. 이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간략간략하게요. 이제 두 개만 얘기하겠는데, 하나는요, 지금 개혁신당의 공관위원장이 누구냐? 바로 김종인 이 공천관리위원장입니다. 자, 지금 이제 비례대표 면접을 하고 있는데 딱 가봤더니요, 전직 의원들 김용남, 그리고 이제 또 김철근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현직 양정숙 의원, 그리고 이기인 전 경기도 의원, 이런 사람들이 비례 공천을 신청했어요. 이와 관련해서 김종인이가 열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개혁신당의 이미지에 합당하고 지역구 출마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들로 비례대표 후보를 선정할 수밖에 없다. 심사 기준을 굉장히 엄격하게 적용할 수밖에 없다. 아, 자, 그리고요. 예, 그리고 이미 정치를 하는 분도 몇 사람 신청한 것으로 아는데 그런 분들이 비례대표로 합당한가 하는 것도 냉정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걸 보면은요, 예, 한마디로 인해서 이런 사람들 전부 다 아웃시키겠다는 거잖아요. 예, 아웃시키겠다. 그리고 또 김종인 원장은 뭐 본래 이준석이든 좀 아주 쉽게, 아주 쉽게 쉽게 비례대표로 가고 싶어 했겠죠. 그러나 김종인 위원장이 끝까지 지역으로 나가라.
경상도로 나가라 했잖아요. 처음에는 경상도. 자, 그런데 이제 워낙 안 되니까 결국은 화성 을로 나간 거죠. 이원욱 도움을 받겠다는 건데 어림도 없는 얘기다. 자, 왜냐하면 거의 국민의힘에 실질적으로 이제 반도체 전문가가 배치가 됐고요. 그리고 또 이 민주당에서는 현대차, 왜냐하면 거기 현대차 연구소가 있잖아요. 이 사람이 또 이 공천됐고, 이준석이가 딛고 일어설 기반이 있겠습니까? 아니옵시다죠. 예. 자, 그래서 김종인 위원장, 공천관리위원장이 비례대표 굉장히 깐깐하게 하는데 요 사람들 지금 거론돼. 그래서 김용남, 김철근 엄청 열받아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심야방송 모두 마치겠고요. 서민교수 칼럼은 이게 내용이 좀 길어요. 내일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제 방송 많이 봐주셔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예, 연말까지 제가 100만 구독자를 모실 수 있도록 예, 아낌없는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